괜찮아, 꿈이 있으면 길을 잃지 않아 책을 읽은 청소년 독자분들을 찾습니다. 안녕하세요. 꿈쌤 백수연입니다. 선생님은 괜찮아, 꿈이 있으면 길을 잃지 않아 <laughs> 이 책을 쓴 저자이기도 하고요. 괜찮아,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니까, 그리고 마이 드림 다이어리 북이라는 또 청소년 다이어리 북까지 좀 청소년에 관련된 자기계발서 3권을 쓴 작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오늘 선생님이 이렇게 영상을 업로드하는 이유는요. 괜찮아, 꿈이 있으면 길을 잃지 않아 이 책이요, 벌써 출간된 지 올해로 5년이 되었답니다. 5년 동안 생각보다 기대 이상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서 이 책이 벌써 10쇄를 찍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올해는 새롭게 개정판으로 출간돼서 하반기에 다시 출간이 되어서 나오는데요. 그 선생님이 지금 개정판 준비를 하면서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. 바로 괜찮아, 꿈이 있으면 길을 잃지 않아 이 책을 읽은 독자분들, 그동안 정말 많은 청소년들이 읽어서 사랑을 받고 있는데 그 독자분들 중에서 제가 몇 분을 선발을 해서 개정판에 이 책 속에 그 친구들의 이야기도 같이 함께 담아서 출간을 할까 생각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선생님의 책에 장점이 있어요. 가장 큰 장점은 청소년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어서 청소년들이 이 책을 읽을 때 많이 공감되고 더 와닿는다라고 독자분들이 말해주셨어요. 맞나요? 이 책을 선생님 처음 쓸 때도 선생님이 직접 실제로 만난 청소년들의 이야기들을 담았었고, 단순히 우리가 갖고 있는 많은 진로들을 고민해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처한 위기나 슬럼프들을 스스로 잘 극복할 수 있었는지 그러한 스토리들을 담다 보니까 아마 우리 여러 친구들도 더 좀, 아, 나만 그런 게 아닌구나 이런 것이 더 와닿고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벌써 이 책이 5년이나 되었는데 지금도 여전히 이 책을 읽고 공감대가 형성이 된다는 것이 선생님 너무 신기했어요. 그래서 실제로 이 책을 읽었는데 내가 정말 내 진로나 내 꿈에 아니면 어떤 고민이 있었는데 도움이 되었거나 해결이 됐어 라는 친구들이 있다면 그 친구들의 이야기들도 선생님 이 책 속에 담고 싶어요. 왜냐하면 선생님이 쓰는 이 책들은 특별하거나 아니면 정말 특출난 재능이 있는 친구들의 이야기를 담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주변의 친구들, 우리 함께하는 그냥 누구나 함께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의 이야기를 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이제는 선생님이 알고 있는 친구들 외에도 선생님이 직접 만나지는 못했지만 책을 통해서 선생님과 만난 친구들의 이야기도 담고 싶어요.
괜찮을까요? <laughs> 그래서 선생님이 7월 한 달간 선생님이 청소년들, 선생님이 책을 읽은 친구들의 수기나 아니면 이런 내용들을요, 선생님 블로그에다가 선생님이 공지글을 하나 올리겠습니다. 그 공지글을 확인하신 다음에 나도 한번 선생님 꿈쌤의 책 속에 주인공으로 담고 싶어, 한번 꿈이 현실로 이루어질까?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요, 선생님 블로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선생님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책을 읽는 독자였다면 선생님 책 속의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한번 되어주시는 건 어떨까요? 책 속에 선정된 친구들은요, 선생님이 이 개정판이 나오면 그 친구들에게 선생님이 이 책을 선물로 드리기도 하고요. 그리고 개정판 책 속의 내용이 실리지는 않았지만 선생님한테 기꺼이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또 의견도 내주시고 소감을 적어주시는 친구들, 댓글 남겨주시는 그런 친구들 중에서 선생님도 추첨을 해서 나중에 새롭게 나오는 개정판 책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정말 선생님과 책이 아니라 실제로도 만날 수 있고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우리 선생님 책을 읽은 우리 청소년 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왕 참여해주시는 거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선생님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도 우리 힘차게 화이팅 할게요. 꿈이 빛나는 날 되세요. 안녕.